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하... 위치가 0.
과연 내게 영감을 줄 수 있을까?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없는 것보단 낫죠.
주유소로 가봐.
호텔은 첩보 영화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아,
그렇다는 말입니다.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자, 열어볼까요?
고급 주택가로 이동할 시간이야.
자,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망토스.
감사 7가지야.
쓸만한 나뭇가지군요.
근데 여기 풀도 나중에 뚫려야 되는데 여기서.
없는 것보단 낫죠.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나 근데 고철 하나를 덜 먹었다. 나이스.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누굴 만나 길을
아, 이쪽으로 가야지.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양보하기가 어렵. 속면 쪽이 다 보입니다. 함정은 아니겠죠. 애써 봤습니다만 제법인데요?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여기 터졌으면 좀 그런데.
애써 봤습니다. 함정은 아니겠죠.
다행이다. 만년필은 고조해서 먹으면 되고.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얘는 다 떴네요 이러면.
쓸만한 나뭇가지.
고급 주택가로 이동하자.
어떻습니까? 얼른 타깃을 찾도록 하죠. 이건 인상적이군요.
나이스 디키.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
자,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뭐야.
제법인데요? 얼른 타깃을 찾도록 하죠. 자, 열어볼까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숨어볼까요? 제 차례군요. 따라가 보죠. 이렇게 텅 비어있다면 타깃을 찾기도 쉽겠네요.
9만 마리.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한 템을 어떻게 가야 되지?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새로운 타깃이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제법인데요? 이거야.
아플 거야.
있던 사람들을 다 쫓아낸 모양이군요.
<clears throat> 성당으로 들어가 볼까?
혼자 생각하기에는 좋아 보입니다.
근데 우리 레니 템이 좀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에반데? 수정템을 두르고 있어.
여러 가지 의미로 낯설지만
여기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쓸만한 걸 보급했길 바랄 뿐이죠.
나 우수가
제 차례군요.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숨어볼까요?
금지 구역이 늘어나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해볼래?
손님을 맞이하러 가야겠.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뚫기고 와봐.
항상 죽음을 기억해야 하는 법이죠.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가능하면 병원 신세는 안 지는 게 좋습니다. 새로운 타깃이군요. 제 차례군요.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라고.
따라가.
일단.
꽤나 흥미로운 작품이야.
<clears throat>
꽤나 흥미로운 작품이야. 이제야 좀 손이 풀렸나.
내가 돈 쓰자.
가능하면 병원 신세는 안 지는 게 좋습니다.
우리 팀 지금 치감이 없어. 얘밖에. 레니 치감 믿기엔 좀 그렇고.
가능한 서로
이거 빨리 올릴게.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좀 있으면 여긴 전장이 될 거야. 도망치려면 지금이야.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자랑하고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좋은데?
전장이 활성화됐어.
기다려봐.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이쪽은 개인적으로 흥미가 있긴 합니다.
한 팀이라 와야 돼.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굿.
제 차례군요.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시각이 좀 더 좋지 않습니다. 머리가 맑아지네요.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이 정도 재능이라면 스스로가 무서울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재울핑 있었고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경찰서에 들어왔는데 얘네. 좀 약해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하죠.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것 같은데.
시원하긴 합니다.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거기입니다.
어? 이제 있네.
느낌이 좀 시작.
아씨, 뭐야.
자리 시작해. 망토 어디 찾아볼까요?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숨어볼까? 급속 위장하겠습니다. 급속
손님들을 만나기 더 쉬워지겠어. 더 이상의 기회는 없다. 날 실망시키지 말고. 꽤나 흥미로운 작품이었다. 꽤나 흥미로운 작품이었다. 나쁘지 않은 작품들이었다.
이곳의 임무는 종료됐습니다. 시원한 바람이군요. 냄새를 감추기 좋겠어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안 되지, 안 되지.
망토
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 나쁘지 않은 작품들이었다.
레니가 돌발 행동해가지고 좀 그랬는데.
꽤나 흥미로운 작품이었다. 이제야 좀 손이 풀렸나.
바이칼 호수에는 오물만 물고기가 삽니다.
레니야, 그게 무슨 짓이니.
약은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부시에서 스킬을 쓰면 어쩌잔 거니. 부시에서 스킬을 쓰면 소리가 들린단다.
사람들의 시선이 서로 나갔던 걸로 할까요?
그래, 그래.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근데 모르면 안 되는 영역이긴 해.
이 정도 재능이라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호잔가는 씨발.
아버지
<laughs>
바이칼 호수에는 오물이란 물고기가 삽니다. 가끔 먹었죠.
우리가 더 세.
사람들을 찾아보죠.
간만에 다리가
거기입니까?
이거부터.
금지 구역이 늘어난다. 손님을 맞이하러 가야겠군.
쓸만한 걸 보게 되길 바랄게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
숨어볼까? 탐색을 파괴한 망토 속 성명쪽이 다 보입니다. 숨어볼까? 속 성명쪽이 다 보입니다.
뭐야?
죽은 자는 말이 없는
아니 레니레니야. 레니레니야.
제법 맑은 물이네요.
뒤를 안 보고 여기 따라왔어? 어이가 없다. 나 진짜.
근처에 오메가가 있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제 차례군요. 작업 시작합니다.
아니 그래 이런 거 이게. 아, 나 실수로 가주시켰다. 생명의 나무?
띠용 띠용.
내가 써야겠는데?
이런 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일로 가자 일단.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망토 시원한 바람이군요. 냄새를 감추기 좋겠어요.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좀 있죠. 제 차례군요. 성명 쪽이 다 보입니다.
금지 구역이 늘어난다. 손님을 맞이하러 가야겠군.
지체했으려나?
병원으로 내려가자.
인파 속에 숨는 게 가장 쉬운 아쉽네요.
아니다. 잠깐만.
띠용 띠용. 다리가 아프네.
타깃 확인했습니다. 자, 걸음 있으시려나?
좀 들고 일단.
이런
전강모를 하냐 그냥 돈 들고 있냐인데 뭔가 사고 날 것 같아 우리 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미리 자리를 좀 잡아둘까요?
애매한 생각이. 자, 여기 보자. 현장 팀 다 살렸고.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뭐야 이거. 갈려.
꽤나 흥미로운 작품이었다. 아직 멀었다. 너의 예술관을 보여주기엔 꽤나 흥미로운 작품이었다.
여기 아르다.
이건 나에게도 영감을 주는군.
숨어볼까?
어디 찾아보십시오.
이건 위클라인 될 거야.
먹었다 이거. 미치. 이거 더.
어디 찾아보십시오. 미리 자리를 좀 잡아둘까요?
템 먹었으면 됐어. 응.
숨어볼까? 어디 찾아보십시오.
갈지 마, 갈지 마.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타이밍을 노리기에 좋은 거리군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확인했습니다.
살려.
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 숙련된 솜씨로 손님들을 만나기 더 쉬워지겠어.
벗어나서 이야기할까요? 인파 속에 숨는 게 가장 쉬운 아쉬운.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다섯 팀? 쟤가 위클이고. 천천히 들어가자.
좀.
미리 자리를 좀 잡아둘까? 시간을 좀 주시겠어요? 망토스.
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 오, 꽤.
오케이, good.
미리 자리를 좀 잡아둘까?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여기 자리 잡자, 이러면. 자리 잡고 기다려봐.
슬슬 마지막을 준비하는 게 좋을 거다.
<clears throat> 툰툰툰툰 어디 보자.
바쁜 거리였겠어요.
힐 좀. 뭐야.
숨어볼까?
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 꽤 인상 깊은 작품이었어.
이곳의 임무는 종료.
저곳은 안전할 거다.
가자 이러면. 3명 팀 우선으로.
아직까지.
3명 팀 우선으로.
잠입 시작합니다. 숨어볼까?
꽤나 흥미로운 작품이었다. 나쁘지 않은 작품들이었다.
인파 속에 숨는 게 가장 쉬운 길이다. 아쉬운.
포커하자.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종막이 다가.
행운을 빌게.
이거나 뒤로 좀.
탐색하고 파괴한
GG.
꽤 인상 깊은 작품이었어. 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
여기서 알렉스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 어? 아주 꼼꼼히 했어야지.
임무 완료. 이게.
<clears throat> 너프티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이소 티도 안 나. 아무리 생각해도 티가 안 나. 파밍 단계에서만 조금 티나지 교전 단계에선 티가 안 나. 앗! 좋았다. 알렉스 같은 캐릭터 좀 진짜 완전 뚜보이 같은 캐릭터들은 좀 결국 막 kiting하는 캐릭터들 있잖아. 근거리 kiting하는 애들, 좀 현우 이런 애들은 좀 체감이 심하거든요. 근데 알렉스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티가 잘 안 나. 아무튼 GG. <clears throat>